괴도키드 사마는 괴도키드 변장술을 배우다 입니다. 오늘은 그냥 무턱대고 훔치려는 도둑 괴도키드. 그런데 말입니다. 괴도키드가 실패한 점이 있었어요. 그게 변신술을 아직 못 배웠답니다. 그래서 오늘 변신술을 배울 거예요. 그리고 변신술도 재밌게 봐주세요. 오케이? Yes, I do. 갈게요. 아이고, 이거 어떡하노? 괴도키드가 내 보석을 훔친다 뭐랬나? 아이고, 그러니까 내가 부하를 좀 늘려야겠어. 네! 부하를 좀 늘려야지. 좋아지지. 맞아. 어, 맞아. 역시 사람이 많아야 좋지. 애기도 있어야 좋아. 그리고 이런 녀석들도 있어야 돼. 가끔씩. 좋으니까. 가끔씩 탐정도 필요할 때가 있으니. 그런데 넌 도적단 멤버 아니었니? 으, 들켰다. 자, 이러면 이제 나는 완벽해. 어? 갑자기 불이 꺼졌잖아. 이, 이렇게 안 보여. 이, 이, 어, 다행이다. 나는 또 괴도키드가 하는 줄 알았네. 사장님, 이제 무사합니다. 아, 그러면 우리 한 번씩 만져보는 건 어때? 좋아! 엄청 좋지. 나도 동참이요.
나기야 거야.
채민아, 넌 오지마. 지금 너 다 나오잖아. 나도 만져볼래. 나 여러분 무시해주세요. 자, 어이구, 이제 됐다. 한 번씩 다 만져봤다. 그리고 괴도키드를 한번 만져보게 하는 건 어때요? 뭔 소리야? 걔는 가져갈 거라고! 음, 그게 말이에요. 이미 괴도키드를 만졌거든요. 바로 제가 괴도키드기 때문이죠. 약속대로 가져가겠습니다. 이런 바보들. 여러분, 제가 수면탄을 안 뿌려갈 테니까 제발 이런 거는 가져가라고요. 줄게요. 뭐야, 괴도키드는 착한 일도 하잖아. 이런 보석은 처음 봐. 아, 그거 보석이 아니라 핵폭탄이거든요. 으악! 사실은 그냥 폭탄이에요. 흐흐. 저, 놀랬잖아. 흥, 장난도 꽤 치는 도둑이라니까. 참 어린애 같아. 아이고, 어쨌든 간에 오늘도 괴도키드를 놓친 건가? 보석도 빼앗기고. 네. 그건 그렇고 진짜 알렉스는 어디 있지? 어부, 저 좀 살려주세요. 왜? 너가 여기 있냐? 어이구, 다 불었네. 다행이다.
엄마 진짜
어이구, 괴도키드 진짜 간 떨어지는 줄 알았네, 이 녀석이.
아지 아니야.
사화, 사망과 사화도 끝!